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사극에서 자주 보는 그 장소, 바로 주막 이야기인데요. 과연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정말 조선시대에도 주막이 그렇게 많았을까요? 실제로는 드라마에서 보는 것과는 많이 달랐다고 하는데 오늘은 그 숨겨진 이야기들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구나 주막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특별한 공간이었다고 하니 함께 알아보시죠. 놀랍게도 조선 후기 이전까지는 주막이라는 공간이 거의 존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천삼백구십 년 하류는 경주에서 울산까지 구십 리 길을 가는 동안 쉴 곳이 없어 맹수의 공포에 떨며 수풀 속에서 밤을 지새워야 했죠. 이백 년이 지난 십육 세기 말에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요. 조선 중기의 문신 오이문은 칠십 일간의 여행 동안 단 한 번도 주막을 이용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대신 일가 친척이나 지인의 집을 전전하며 잠자리를 해결했다고 하죠. 지금 우리가 아는 주막의 모습은 십팔 세기 이후에야 본격적으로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전에는 역과 원이라는 시설만 있었는데 역은 관리들을 위한 숙박시설이라서 일반 백성들은 이용할 수 없었죠. 일반 백성도 이용할 수 있었던 원은 원래 고려시대의 절에서 관리하던 숙박시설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선시대 들어 불교가 탄압을 받으면서 민간인들에게 경영권이 넘어갔고 결국에는 땔감과 물 정도만 제공하는 초라한 시설이 되고 말았죠. 여러분, 혹시 조선시대에도 신용카드가 있었다는 걸 아시나요? 정확히 말하면 신용카드는 아니지만 그와 비슷한 시스템이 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삼 년 조선을 방문한 외국인의 기록을 보면 여행자들은 첫 번째 주막에서 돈을 맡기고 영수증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 영수증으로 다른 주막에서 돈처럼 사용할 수 있었죠. 당시 화폐였던 엽전은 무게가 상당히 무거웠기 때문에 여행자금으로 쓸 정도면 엽전 무게가 무려 이십오 킬로그램이나 나갔다고 하니 이런 시스템이 얼마나 편리했을지 상상이 되시나요? 더 놀라운 건 이 시스템이 전국적으로 통용됐다는 겁니다. 주막 주인들의 전국 조직이 있어서 영수증을 떼어먹거나 거부하는 일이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기록에 따르면 여행객이 이 규칙을 어기거나 돈을 악용한 경우도 거의 없었다고 하죠. 그럼 이제 실제 주막의 모습을 살펴볼까요? 주막의 방 온도가 무려 사십 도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영국인 비숍은 조선의 온돌방 문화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는데요. 오죽하면 방바닥이 너무 뜨거워서 문을 열려고 하면 호랑이가 온다며 막았다라고 기록했죠. 심지어 문풍지에 구멍을 뚫어 숨을 쉴 정도였다고 하네요. 한 칸에서 두 칸 방에 보통 십여 명이 함께 잤는데 미국 선교사는 상자 속에 정어리처럼 포개져 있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겨울에도 벌레가 득실거렸다는 가죠. 비숍의 기록에 따르면 한겨울인데도 벌레가 너무 많아 발 디딜 틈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겨울철에도 방이 너무 뜨거워서 벌레들이 살기 좋은 환경이었나 보네요. 또 다른 외국인은 한겨울인데도 땀을 뻘뻘 흘려야 했고 방바닥이 너무 뜨거워서 고문 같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막의 음식 문화도 정말 흥미로운데요. 식사로는 장국밥이 주된 메뉴였는데 양지머리로 국물을 우려내고 간장으로 간을 맞춘 음식이었죠. 특이한 건 밥값은 일반 노동자의 하루 일당이나 그 절반 정도로 꽤 비쌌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고봉밥으로 푸짐하게 퍼줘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제철이 되면 신선한 야채도 제공됐고 해안가 주막에서는 회, 굴, 전복, 조개, 매운탕, 미역국 같은 해산물도 맛볼 수 있었죠. 술은 탁주가 메인이었지만 양반들을 위한 특별한 술도 있었습니다. 방문주라고 불린 이 술은 맛과 향을 특별히 신경 써서 만든 고급 술이었죠. 주막은 단순한 숙박시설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임시 병원이 되기도 했고 우체국 역할도 했죠. 암행어사들은 이곳에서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었고 새로운 문화가 전파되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정조는 주막의 조정에 홍보 벽보를 붙이게 했는데 이를 소홀히 한 군수는 벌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주막은 신분의 벽을 넘어서는 특별한 공간이었는데요. 양반, 평민, 천민이 한 공간에서 어울리며 정보를 교환했죠. 마을에 주막이 하나밖에 없는 경우 주모는 마을 주민들의 대모 역할까지 했다고 합니다. 주막 주인인 주모는 대부분 은퇴한 기생이나 궁녀 출신이 많았다고 하죠. 이들의 세련된 처세술과 넓은 인맥이 주막 운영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주막에서는 정말 재미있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양반은 자신의 관직을 내세워 다른 투숙객들을 쫓아냈다가 큰 봉변을 당했죠. 알고 보니 그 투숙객 중에는 신분을 숨긴 판서가 있었던 겁니다. 결국 그 양반은 임금에게 고발당해 파직되고 말았죠. 또 다른 이야기로는 정승 맹사성의 일화가 있습니다. 용인의 한 주막에서 시골 양반이 맹사성의 허름한 차림새를 보고 무시하며 내기를 걸었다고 하죠. 공자와 당자를 붙여가며 말싸움을 하다가 나중에 과거장에서 다시 만났을 때 그 시골 양반은 얼굴이 창백해졌다고 하네요. 하지만 맹사성은 그를 나무라지 않고 오히려 벼슬길을 열어주었다고 합니다. 한편 주막의 위생 상태는 지금 기준으로 보면 정말 충격적이었다고 하죠. 일제강점기 당시 어느 일본인은 주모가 음식을 조리하는 모습을 보면 아무리 호걸이라도 수저를 들기 힘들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모가 자기 입에 넣었던 숟가락으로 계속 음식간을 보고 젓가락은 거의 씻지 않았다고 하죠. 심지어 콧물을 닦은 손으로 김치를 꺼내 썰고 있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이런 게 특별한 일이 아니었나 봅니다. 미국 선교사 무스는 조선의 주막에서는 식사 준비가 된 걸 알리는 종이 따로 없었다며 김치 특유의 냄새로 식사가 준비됐음을 알 수 있었다고 기록했죠. 주막이 사라지기 시작한 건 구한말과 일제강점기 초기부터였습니다. 신작로가 생기고 자동차가 다니기 시작하면서 많은 주막들이 문을 닫았죠. 하지만 재미있는 건 일부 영리한 주모들은 도로 공사하는 측량사나 운전기사들에게 몰래 뒷돈을 주거나 술을 먹여서 자기 주막으로 손님들을 끌어들였다고 합니다. 이후 주막이 완전히 사라진 건 철도 때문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자동차보다 철도가 훨씬 대중적인 교통수단이었기 때문이죠. 철도가 닿지 않는 지역에서는 여전히 주막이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여인숙과 여관이 그 자리를 대체하게 됐습니다. 조선의 주막은 단순한 숙박시설이 아닌 그 시대의 작은 사회였습니다. 육백 년의 역사를 가진 조선의 주막은 이천오 년 경북 예천의 삼강주막이 문을 닫으면서 완전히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그들이 만들어낸 독특한 문화와 이야기들은 오늘날까지 우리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선시대 주막에 대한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였습니다.